이야, 둥둥차차. <laughs> 야, 둥둥차차에 일단, 야, 글, 속력 제리코에 그 다음에 케인까지 있어요. 거기에다 신반까지. 와, 야, 그리고 얘 반각에, 근데 얘 둘이 스킬이 겹치는데? 일단 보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죠. 이야, 이잉님 많이 준비해 오셨는데, 이거? <laughs> 야, 이잉님 이거 대충 준비해 온 게 아닌데, 이거? 이 악물고 준비해 오셨는데? 야, 이잉님 가보도록 합시다. 야, 이잉님 가만히 있더만 이 악물고 있었네. 야, 일반 저 파반 합시다, 파반. 어. 무반 파반. 에반, 에반이야, 씨발. 장수풍뎅이. 일단, 어, 이, 이 형. 야, 손목 스냅이 장난이 아니야. 어. 혼자 산지 오래됐어, 지금. 어, 이 형 되게 손목 스냅이 작살이야. 야, 이 형 지금 손 흔드는 거 봐. 어. 여러분, 둥둥차차 봤죠? 손목 스냅. 어? 혼자 산지 오래돼서 봐봐. 손목 스냅이 예사롭지가 않아. 좋아. 일단 딜적인 면에서 괜찮을 것 같아요. 어우, 칠만 구천 잘 나옵니다. 딜은 정말 잘 나와요. 저도 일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파반 같은 경우에는 섬멸전에 쓰려고 했었어요. 근데 섬멸전 같은 경우에는 굳이 지금 괜찮은 캐릭터가 워낙 많기 때문에 굳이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 <laughs> 혼자 산지 오래됐다고? 아, 왜 이래. 어.
도와드릴게요.
이야, 자세 잡았는데도 딜이 오만 구천씩 들어간다고? 딜이 일단 잘 들어갑니다. 똥덱 컨텐츠 끝나고 뭐 할 거냐고요? 놀 건데. 돼지 똥덱 연습. <laughs> 야, 그걸 왜 연습을 해? 어? 그런 걸 왜 연습하냐고, 이 자식들아. 그러지 마. 없어 보여. 없어 보여. 연습하지 마. 뭐 그런 걸 연습하고 있냐. 똥덱 <laughs> 연습 때문에 학원 이십이. 야, 휴고. 아, 맞다. 휴고 학원 가야 되지. 야, 학원 선생님한테 그 뭐라고 얘기하려고. 야, 학원 선생님한테 뭐라고 얘기하려고 그런 거야, 집에서.
절대 용서하지 않겠다!
좋아. 근데 지금 한 친구가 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브리타니아의 붉은 맛이 이 친구. <laughs> 너 병원에 갇힌다. 조심해라. 어. <clears throat> 조심해. 음, 개소리하다 내일 못 보는 수가 생긴다. 아, 이 페이지 좀 아쉽네요. 이 페이지 조금 아쉽습니다. 괜찮아요. 그래도 잘, 잘 돼가고 있어요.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현재. 자, 이 정도면 훌륭해요. 지금 잘하고 계세요.
자,
자, 필게이지 전부 다 모아서 가시고요, 지금. 일단 필게이지를 일부러 다 모으신 거예요, 저거. 자, 과연 딜은 어떨까요? 어, 야, 이 형 손목 스냅이 장난이 아니야. 근데 스킬 서순이 조금 강탈. 일단 제리코가 메인 딜러.
가만두지 않겠어.
오, 딜 괜찮습니다. 잘 굴러가요. 심지어. 심지어 잘 굴러가요. <laughs> 심지어 잘 굴러갑니다. <clears throat> 아, 내 덱으로 짠다. 무슨 소리야? 지금 현재 휴고까지 마무리하고, 아, 괜찮습니다. 어우. 자, 이잉님이고요. 와, 괜찮았어요. 이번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일단 덱 구성도 괜찮았고요. 그 다음에 딜적인 면이라든지 운영적도 괜찮았고, 그리고 일단 속성, 스킬 맞춘 거, 일단 스킬 맞춘 거에 부분은 괜찮았어요. 자, 백 점 가겠습니다. 자, 이잉님 일단 백 점. 어, 일단 이잉님 백 점 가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휴고. 자, 마지막이고요. 요번에 지금, 지금 마지막입니다. 자, 일단, 어, 휴고를 제끼면 일단, 어, 우승은 이잉님으로. <laughs> 휴고만 제끼면 이잉님이 현재 우승이에요. 자, 휴고만 제끼면 이잉님 일단 우승입니다.
자, 휴고가 지금 어떤 덱을 준비해왔을지 상당히 궁금하긴 하거든요. 이 친구가 똥덱 연구야. 똥덱 연구가야. 대단한 녀석이에요. 거의 뭐 정신병자예요. 야, 어디 있냐? <clears throat> 휴고야. 휴고, 아, 휴고 친, 친구 있지? 응. 자, 거의 똥덱 연구가예요. 네, 이 친구는. 네, 똥덱만 연구하는 친구예요, 거의. 예, 이 친구는 거의 뭐 똥덱만 <laughs> 연구하는 친구고요. 야, 일단 심상치 않습니다. 야, 일단 심상치 않습니다. 여러분들 덱부터 심상치가 않아요. 와, 일단 덱부터 심상치가 않아요. 아, 나온 네, 마시는 랜덤 돌릴 거예요. 일단 덱부터 심상치가 않습니다. 속력 제리코, 루인, 그 다음에 어, 얘 이름이 뭐였더라? 아무튼 어, 얘가 메인 딜러예요. 얘가 메인 딜러입니다. 얘네들이 아니라 얘가 메인 딜러예요. 그 다음에 서브에는 케인까지. 야, 갑시다. 자, 이 친구가 똥덱 연구가 거의 뭐 자기 마스터예요. 네, 똥덱 마스터라고 할 정도로 정말 똥덱에 대한 그런 의지가 강한 친구예요. 아, 고르기우스, 아, 걸기우스. 죄송합니다. 제가 제 덱 저 친구를 안 쓰다 보니까 이름을 잘 기억을 못하네요. 자, 오늘 마지막 참가자고요. 휴고입니다. 휴고가 없는 게 솔직히 조금 아쉽긴 하다. 어, 일단 어, 강력한 우승 후보 중에 한 명이었어요. 거의 똥덱 연구, 평소에도 똥덱을 연구를 하기 때문에. 개성을 한번 보라고? 누구 개성? 아, 얘네, 얘네들? 얘네들 개성 한번 볼게요. 섬멸전 피해량 십오 퍼센트 증가해. 일단 서브에 케인 일단 이십오 퍼센트 증가해요. 피해량 감소. 이야, 자, 속력 제리코 같은 경우에는 피해량 공격 증가. 이야, 이걸 개성을 다 맞춰왔네. 역시 똥덱 연구가. <laughs> 와, 대단하다. 야, 저렇게 공부하면 서울대 가겠는데 이거. 야, 개성을 전부 다 신경 써서 해왔어. 어. 야, 남다른, 일단 딜이, 와, 여러분들 딜 들어가는 게 다르죠? 이야, 역시, 야, 똥덱 페스티벌 강력한 우승 후보였어요. 일단 피해량 증가랑, 와, 음, 그래서 서울대는 갈 것 같아요, 진짜. 대단합니다. 자, 오토를 제가 하는 이유가 이게 중간에 앞에다 넣을 수 있어요, 스킬을. 오토를 해도 앞에다 스킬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빨리 누르면 스킬을 좀 빨리 한두 개 정도는 쓸 수 있어요. 어우, 씨. 딜 잘 나옵니다. 와, 야, 이건 할만한데? 덱 괜찮은데요?
와, 야, 이거 휴고를 위한 이벤트였단 말이야, 이게? 허허. 자, 자리코 궁 한번 봅시다. 자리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자리코 궁 나갑니다. 과연 자리코 궁 데미지는?
가만두지 않겠어. 신속의 신속!
오우, 구만 구천.
각오하시지요.
가고, 오, <laughs> 각오하시지요. 야, 이 페이지 거의, 야, 원콤 날 뻔했어요. 야, 이런 덱으로도 대단한데? 대단합니다. 야, 거의 뭐 똥덱 연구가야. 대단해, 이 정도면. 야. 자, 과연 이 페이지 여기서 선택을 어떻게 하실지, 필 게이지를 다 채우고 넘어가실지. 일단 루인 궁까지 채웠습니다.
전 소중한 것들을 모두 지키고 싶어.
루인 궁까지 채우셨고요. 자, 루인 궁이랑 고르기우스. 자, 루인 궁이랑 고르기우스 궁을 채우고 그 다음에 제리코 궁까지 채우려고 한 것 같아요. 삼 페이지에 이제 위험하거든. 봤거든. <laughs> 어, 삼 페이지 위험한 거 봤거든. 야, 아, 누굴 위한 이벤트는 아니에요. 예. 여러분들을 위한, 시청자들을 위한 이벤트지. 글쎄요, 이거는 보-, 여러 본인들이 신청한 거예요. 신청한. 본인들이 신청하신 거고. 요번에 회색이 하나도 없네요, 단. 솔직히 사자님이 하, 성공했으면 거의 뭐 우승 후보였는데, 아, 전설님이. 전설님이 토끼했고 사자님이 회색했거든요. 자, 여기서, 와, 카드 일단 모으고 갑니다. 궁 안 쓰겠다 이거지. 아, 뭐야, 스킬 안 쓰겠다. 야, 영리하죠. 일단 똑똑합니다. 휴고 금지하자고. 아, 근데 휴고가 참가할 그게 아니었어. 참가한다는 얘기가 없었어요. 자, 일단 루인 피도 좀 많이 깎이긴 했고, 일단 루인 피가 많이 깎였어요. 자, 이번에 공격 맞으면 좀 위험할 것 같거든요. 일단 공각, 루인 필, 그 다음 힐까지 해버리네요. 어, 힐까지. 일단 스킬 구성을 잘 짰어요, 너무.
포실라이제이션!
야, 스킬을, 구-, 아니, 캐릭 구성을 너무 잘 짰어.
십칠만.
자!
야, 고르기우스 역시 대단합니다. <laughs> 자, 지금 rank up이 없는 덱이거든요. Rank up이 없는 덱이에요, 여러분들. Rank up이 없는 덱인데, 와, 이해도가 역시 남다르네. 거기다 공각까지 해놨어. 죽을까봐. 야, 죽을까봐 공각까지 해놨어. 자, 짜리코 궁. 야, 여기에서 지금 기다렸다가 궁 두 개. 자세해제 있, 이거 어차피 석화 걸리긴 하는데 자세해제까지 완벽하고요. 어, 석화가 안 나왔을 경우에 자세해제랑 궁까지 완벽하게 세팅을 해놓은 거예요. 야, 계산된 플레이. 이게 자세해제 스턴 있죠? 어, 야, 돼지가 작아졌어. 자세해제 스턴까지. 우와! <laughs> 이야!
화력을 마음껏 쓸 수 있다.
와, 대단하다, 진짜. 아, 일스 삼성 자세해제까지 있다고? 이야. 자, 여러분들이 보셔도 누가 우승했는지 아시겠죠? 이야, 이거는. 자, 일 등. 자, 자, 휴고 점수는 자, 이십 점 드리겠습니다. 이십 점. 자, 휴고 점수는 이십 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늘의 우승자는 자, 휴고 백이십 점 축하드립니다. 아. 자, 휴고에게 일단 문화상품권 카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 등. 자, 이 등은 이잉님. 아쉽지만, 네, 부모님 뽀뽀 열 번 해드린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 삼 등 허지초콜릿님. 자, 부모님 어깨 십 분 동안 주물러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야, 이거 휴고가. 자, 다음번 이제 페스티벌 저희 일 회였거든요. 예, 일 회. 자, 일 회. 자, 섬멸 똥덱 페스티벌. 아우, 재밌게 보셨으면 여러분들 추천일차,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자,